에이비씨의 대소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하고 있어요. 자, 우선은요, 선생님이 A서부터 한번 간단하게 한번 해봅시다. A는요, 이에, 여기 이를요, 선생님은요, 여기 밑이 이니까, 자, 여기 좀 밑으로 내려와 볼게요. 이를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? 밑, 로그 이에 이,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까? 이를. 여기가 왜냐면 밑이 이니까. 그래서 로그 이에 사, 이렇게 된 거잖아요. 그쵸? 어, 맞나? 여기 밑이 이 맞죠? 네. 자, 그러면 얘는 로그 더하기니까 로그 이에 팔인 거 아시겠습니까? 얘랑 얘랑 곱한 거. 잘 안 돼요? 로그 더하기는 진수의 곱으로. 진수의 곱은 로그 더하기로. 됐어요? 얘 팔이죠? 팔은 이의 몇 제곱이죠? 이의 세제곱. 그래서 얘는 얼마야? 삼입니다. 이렇게 쓸 수 있겠죠? 자, 그래서 여기 위에는 지수가 삼입니다. 이렇게 된 거야. 자, 그 다음 B 봅시다. B. 로그에 삼에, 자, 여기도 팔십일 루트 삼을 한번 볼게요. 팔십일은 삼의 네 제곱이고요. 얘는요, 삼의 이분의 일 제곱이에요. 그럼 지수 법칙에 의해서 사 더하기 이분의 일이 될 거고요. 얘는 삼의 이분의 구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기는요, 삼의 이분의 구예요. 그럼 얘는 진수 위에 있는 지수는요, 앞으로 나갈 수 있겠죠. 이분의 구에 로그 삼의 삼. 얘는 일이죠. 그래서 얘는 이분의 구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얘는 팔인 거고요. 얘는 사 점 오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C입니다. C. 자, 이 곱하기 로그의 사에, 자, 육십사는, 어, 이의 몇 제곱일까요? 이의? 이의 육 제곱이고요. 그쵸? 또 얘는요, 아, 다 여기 팔이니까 이렇게 그냥 뭐선 팔로 써볼까요? 팔, 팔, 육십사로 봅시다. 얘는 팔 제곱이죠. 육십사는 팔 제곱이고, 루트 팔은 팔의 이분의 일 제곱인 거 아십니까? 자, 그럼 지수 법칙에서 이분의 사 더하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오죠. 이분의 오. 자, 그래서 여기를 이분의 오라고 쓸게요. 지수가 이분의 오. 여기까지 됐어요? 자, 얘는 이 곱하기, 이건 앞으로 나갈 수 있나요? 나가기 전에 좀 더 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건 하고 갈까요? 음, 자, 아니, 그냥 나가자. 자, 이분의 오 나갔죠? 그 다음에 로그 사. 로그 사는 이의 제곱인 거 아시고, 팔 남았죠? 팔은 이의 세제곱인 거 아셔요? 자, 그래서 여기 약분하시면 여기 오고요. 자, 여기도 이거 앞으로 나가겠죠? 앞으로 이분의 삼 나가고요. 로그 이의 이 이렇게 남았겠네요. 자, 그래서 얘는 이분의 십오, 이 칠에 십사니까 얘는 칠 점 오 이렇게 되겠네요. 가장 큰 거는 A. 자, A가 가장 크고요. 그 다음에 C고요. 그 다음에 B가 되겠네요. 비씨에이, 비씨에이 사 번, 삼 번. 오케이.